탈북은 길을 잘 찾는 게 아니라 실패를 피하는 싸움입니다. 오늘은 실패를 부르는 결정적 순간 top five. 오 위 뛰는 순간. 국경 근처에서 조금만 빨리 걸어도 의심받습니다. 뛰면 보위부 기준으로 즉시 탈북자 그 자리에서 체포되거나 사격이 들어갑니다. 사 위 전화 사용. 브로커 연락하려고 중국 핸드폰 조금만 켜도 기지국 위치 추적돼서 보위부가 바로 접근합니다. 탈북 실패자 절반 이상이 이걸로 잡혔습니다. 삼 위 중국 도착 후 말투. 중국에 들어간 뒤가 진짜 위험 구간입니다. 조선말 억양 한번 세면 식당 종업원, 택시기사, 경찰 누구든 바로 신고합니다. 말투 때문에 잡힌 사례가 가장 많습니다. 이 위 브로커 교체 순간. 루트가 바뀌는 중간 지점. 여기서 사고가 터집니다. 새 브로커가 안 나타나거나 다른 조직이 정보를 빼돌려 경찰에 넘겨버리는 경우도 있음. 가장 배신이 많이 일어나는 구간. 일 위 두 번째 멈춤. 가장 위험한 순간. 첫 번째 검문은 보통 무사히 통과합니다. 하지만 두 번째 검문에서 몸만 굳어도 표정만 흔들려도 경찰이 바로 수상히 여깁니다. 탈북 실패자 중 가장 많은 케이스가 이 지점. 탈북은 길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실패 순간을 피하는 싸움입니다. 여기는 북한리얼팩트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주세요.